소음이 확실히 들어갑니다.
창호가 이제 안으로 요 정도.
반갑습니다. 대구 경북의 어, 평산의 신경재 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월성동에 위치한 어, 월성 영남맨션에 저희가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찍지 않았던 저희 거주 개보수를 찍기 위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아파트가 조금 노후화 됐습니다. 거의 한 근 한 삼십 년 정도 돼 가는데 고객님께서 저희 영상을, 저희 유튜브를 많이 시청을 하시고 어, 그래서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저희한테 의뢰를 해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작업 양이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 비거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마감을 하지 않는데, 이제 거주 개보수는 저희가 아침에 보양부터 시작을 해서 마무리까지 저희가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오늘 하루가 좀 빡빡할 것 같습니다. 샤시 철거, 그리고 타일 벽체 철거, 철거, 그리고 문선 몰딩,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나눠지는데, 요즘은 이제 거주 개보수도 많이 하십니다. 샤시만 교체를 해도 집의 분위기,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거주 개보수를 오늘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상세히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에 있는 블라인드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일단 실리콘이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설치를 못 해요. 설치를 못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제 끝나고 어, 내일 저희가 또 블라인드 설치를 또 별도로 또 할 겁니다. 지금 보면 이쪽에 한번 봐주시면 블라인드가 이 어, 샤시, 예전 기존 샤시 프레임에 이제 걸쳐져 있는데, 저희는 지금 피브이씨이기 때문에 그렇게 달아버리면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벽체로 조금 이제 올려서 이제 그렇게 이제 시공을 이제 좀 할 거고요. 기존에 있던 원 타일, 타일 그 다음에 또 덧방을 해놨어요. 보면 통통통 거립니다. 통통통 거리죠. 여기 여기는 여기도 통통거리고, 대체적으로 시공이 잘 돼 있으면 딱딱딱 거려야 돼요. 소리가 소리가 딱딱 거려야 되는데 퉁퉁퉁퉁 거리는 거 보이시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뜯으면 거의 다 흘러내려요. 다 흘러내리기 때문에 저희가 어, 철거를 하고 나서, 이 타일을 철거를 하고 나서 시공하고 나서 다시 타일 시공하는 걸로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고객님께서 한번 여기 설치를 한번 하셨어요. 자, 이 시공이 잘못됐죠? 이게 폼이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폼이 부풀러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거를 해서 다시 재시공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여기도 지금 장철거까지 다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 상부에 이게 빨래 건조대는 탈거를 하고 새 걸로 저희가 교체해 드리는 걸로 지금 그렇게 잡았고요. 주방으로 보면 여기 지금 고객님께서 이제 여기 view를 좀 너무 답답하다고 하셔서 요거를 지금 탈거를 하고 이쪽에 샤시를 별도로 이제 이쪽에 할 겁니다. 뜯고 난 이제 공간을 보고 저희가 추후에 샤시를 가져와서 다시 이제 공틀을 시공을 할 겁니다. 이거 나중에 한번 보시면 설명이 될 거고요. 지금 난간대가 있기 때문에 난간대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쪽에 조적을 해야 되는데 조적을 하게 되면 이쪽에 공간이 또 좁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조적을 하는 비용이나 난간대를 교체를 하는 비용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교체를 하는 걸로 이 난간대를 교체를 해서 밖으로 밀고 밖으로 밀고 작업을 하는 걸로 지금 잡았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이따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주 개보수 같은 경우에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 이제 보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벽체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닐 보양으로 이제 보양을 일단 우선 합니다. 어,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이렇게 해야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먼지가 조금 덜 앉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보양을, 보양을 하는데 이게 전체 면적의 보양을 다 하지는 못하고요. 이제 저희가 다니는 동선 위주로 요렇게 많이 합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짐을 좀 많이 옮겨 놓으셨어요. 옮겨 놓으셔서 조금 작업이 오늘 좀 수월하게 조금 끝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먼지가 많이 날 겁니다. 먼지가 많이 나서 여기에 먼저 타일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거주를 하면서 공사하시는 게 되게 힘드실 건데 이제 오늘 이 영상을 보면 조금 이제 다가가기 좀 쉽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어, 이제 저희가 좀 꼼꼼하게 진행을 해서 해도 이제 먼지는 조금 이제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이제 그런 이제 그렇더라도 이제 겨울에 겨울철, 여름철 이제 좀 시원하게 따뜻하게 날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게 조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밖에서 용접을 해서 올립니다. 왜 그러냐면 세대에는 불똥도 튀고, 그리고 이제 용접을 할 때 최고 중요한 거는 소화기, 소화기 비치가 제일 중요해요. 소화기 비치야. 소화기 비치를 안 하고 뭐 단순하게 뭐 잠깐 잠깐 한다 그런 의미로 이제 해버리면 이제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 이런 식으로 용접을 좀 해놓고 그렇게 이제 진행할 겁니다. 이 순서대로 몰딩을, 문선에 있는 몰딩을 제거를 하고 샤시를 뜯는 게 좀 깨끗하게 떨어져요. 그냥 떼버리면, 그냥 떼버리면 찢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대표님은 이제 이렇게 문선을 먼저 떼고, 떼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니까 여기가 이제 찢어, 찢어지는 게 없죠. 이렇게 이제 칼집을 넣은 대로 하는데 그냥 그대로 제껴버리면 이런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생기는데, 이제 아무래도 노하우가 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깨끗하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깨끗하게 떨어졌죠. 어, 입구 우측방을 저희가 철거를 했습니다. 철거를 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좀 크랙이 좀 가 있고 작업을 이제 해서 작업을 할 거고, 이전에 고객님께서 어, 안에 창은 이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시공을 했어요. 전에 하셔가지고 시공이 조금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폼을 충진을 이제 여기 찍는 수준으로만 해 놓으셔가지고 좀 단열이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 그 저희는 일 차적으로 이 내부에 이 부분을 이제 이 지금 석고하고 석고하고 합지 쪽에 있는 부분을 폼을 충진을 좀 했어요. 근데 이것도 저희가 백 퍼센트 안에까지는 못해요. 안에까지 왜 못하냐 하면 이게 어디까지 있는지 몰라서 이쪽, 이쪽 부분은 충진을 이제 백 퍼센트 해서 깔끔하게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하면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목틀 위에, 목틀 위에 샤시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근데 여기는 저희가 고객님이 이제 이 부분을 제일 중요하게 요청을 하셔서 저희가 떼내고, 떼내고 시공을 합니다. 시공을 하는데 이쪽에 이제 타일 마감을 못 하기 때문에 저희가 통마로 이제, 이제 마감을 해서 어, 이쪽 부분이 제일 잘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깨끗하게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게 잘 나올 겁니다. 하부만 이제 미고 위에는 통픽스로 되어 있는데 이중창은 고정픽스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풀 슬라이딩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나중에 한번 이것도 다시 한번 설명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마감이나 이런 게 이제 하중을 받을 수 있도록 다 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음, 뭐 마감이 잘, 깨끗하게 잘 됐어요. 여기에 보면 문선을 이제 문선 마감을 이제 돌려야 돼요. 문선 마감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폼을 충진을 다 했고요. 일단 아직 실리콘 마감은 아직 안 됐습니다. 덜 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시공이 좀 다 됐어요. 고객님들이 이제 어, 견적 요청을 하면 박성장 과장이 제일 많이 가는데 얼굴도 잘생겼고 일도 좀 잘합니다. 잘하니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저희 직원한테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좀 잘 해서 고객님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외부 실리콘까지 작업이 다 된 상태고요. 어, 이제 내부 코킹하고 이쪽에는 이제 타일이 붙기 때문에, 예, 여기는 비워놓고 이제 핸들만 박으면은 끝, 여기는 끝날 것 같아요. 난간대도 튼튼하게 잘 됐네요.
이제 거주개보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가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전체 인테리어 할 때도 이렇게 문서 마감으로 이렇게 몰딩을 해서, 이거는 이제 엠디로, 엠디 소재, 소재로 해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뷰프레임 내부도 뷰프레임으로 다 내창용 뷰프레임으로 다 설치될 예정입니다. 예전에는 이게 안쪽에 수동 버튼 핸들이 있었고 있었는데 커플 핸들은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이제 밖에서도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 이렇게 열고 들어오고 이렇게 열고 들어오고. 근데 이제 좌우 중에 저희는 이제 주출입하는 데만 추천을 좀 드립니다. 단열과 이제 방음이 좋은 이유는 엘엑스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게 모해야 털 있는데 촘촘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밖에 차가 달, 달리잖아요. 차가 지나가는데 소음이 좀 심하거든요. 문을 제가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여기만 닫았는데도, 내 창만 닫았는데도 소음이 덜해요. 덜 하시죠, 확실히. 불필요한 곳에는 저는 사용을 그 안 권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레일 높이가 발코니용하고 내부용하고 레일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다니는데 불편하고, 밖에서 소음이 다 단열이 기밀성을 다 잡아주는데 굳이 안에까지 가격이, 가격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비싼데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내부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내부에는 내부 전용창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외부에는 외부 전용창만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단열은 잡히니까 걱정 안 하시고 쓰셔도 됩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붑니다. 요 앞에 바로 이제 사 차선 도로라서 차도 세게 달리고, 근데 단창 이것만 닫았는데도 소음이 확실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발코니는 발코니 전용창을 써주시는 걸 추천하고, 내부는 내부 전용창을 쓰는 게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사용을 한번 해보고 다녀보니까 요렇게 완전히 닫으면 밀착이 잘 되는데, 여기서 문을 연 상태에서 살짝만 붙이면 레일과 모해야 끝 정도만 되게끔 요렇게만 하면 바람이 순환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 안에와 이제 결로가 생기는 이유는 안에 공기와 밖의 공기의 차이점이 많아서 생기는데, 이제 나중에 고객님도 보시면 여기에서 물이 많이 생겨요. 그러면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전에 창보다는 좋지만 그래도 조금 순환이 돼요. 비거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여기에 마킹 테이프를 붙이지 않습니다. 거주 개보수 같은 경우에는 막 여기가 도배가 없어요. 그러면 실리콘을 이런 식으로 마킹 테이프를 안 하고 하면 여기가 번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거주 개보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렇게 마킹 테이프를 해서 실리콘을 치고 당기면 깨끗하게 떨어진다. 테이프를 하고 안 하고의 이 제품의 퀄리티나 시공의 퀄리티가 훨씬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마킹 테이프를 꼭 발라서 시공을 합니다. 베란다 자체가 이렇게 결로까지 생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남쪽이다 보니까 그렇게 없고 북쪽이 이제 단열에 최고 취약합니다. 무조건 남쪽은 괜찮은데 북쪽이 어떤 아파트든 북쪽이 다 그래요. 지금 시공은 거의 이제 어 막바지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막바지로 가고 있고 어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창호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올라 그러면은 많이 들어와요. 난간대를 이제 방충망 때문에 창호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해서 이제 밖으로, 난간대를 밖으로 빼서 시공을 하고, 이제 저희 창호가 이제 안으로 요 정도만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난간대를 교체를 해서 수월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리는 이제 외부 이제 로이에 이제 이십육 밀리미터 유리가 들어갔고요. 이게 티피에스 간봉입니다. 네, 티피에스 간봉이고 굉장히 단열 성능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방충망 핸들, 네, 바람 불어도 이제 이동하지 말라고 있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내부 창도 다 이제 뷰 프레임으로 변경이 되어 가지고, 어, 내부 창도 이제 히든, 이렇게 히든이 다 되어 있고, 어, 논실리콘이에요. 유리가 논실리콘에 이제 외부 내부 다 이십육 티가 적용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몰딩 작업 하시는 분이 이런 각을 좀 잘 맞춰야지 그래도 좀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안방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어, 굳이 튀어나오는 핸들이 별로 쓰는 게 불편할 것 같아 가지고 저희가 일단 잠금은 돼야 되니까 이런 고리로 일단 잠금이 되도록 어, 이렇게 적용을 하였습니다. 기능적인 차이는 전혀 없어요. 뭐 단열 성능은 다 똑같고, 아무래도 이제 뭐 사생활 보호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불투명 유리를 많이 적용하고 있죠. 입구바 같은 경우에는 어, 소비자분께서 밖에 나가면은 그래도 문을 닫을 일이 좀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잠금 장치를 저희가 해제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잠금이 딱 돼야 되는데, 아, 이렇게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여기는 잠금이 되어 있고, 그래야지 이제 혹시나 불상사가 발생됐을 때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렇게 적용을 하였습니다. 여기 양방향을 넣게 되면은 여기 요 틈이 없어요. 손잡이가 여기 달리, 예, 딱 보시면은 손잡이가 감속되잖아요. 아. 그래서 양방향 핸들은 단창에만 적용 가능합니다.
저희도 이제 이렇게 시공을 해본 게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목틀을 떼버리면 이제 여기 타일 손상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저희가 좀 신경을 써서 타일 손상이 안 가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이, 밖에는 이중창, 여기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중창, 여기는 이제 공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감 깨끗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상부장이 있었는데 이제 답답하다고 하셔서 상부장을 띄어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목틀 위에 올리면 이제 여기에 샤시가 들어가다 보니까 많이 공간이 좀 많이 죽습니다. 근데 이제 최대한 살려서 앞에 나무도 있고, 어, 잘 보이고, 그래서 고객님이 이 부분을 좀 만족해 하셔서 저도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좀 잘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타일 손상을 안 가게끔 해서 이렇게 실리콘 마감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일단 전체적으로 마감이 잘 된 것 같아요. 어, 뭐 오늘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비거주만큼 음, 잘 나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잘 나왔습니다. 충분히 잘 나와서, 그래서 이제 일단은 사용하시면서 이제 불편하신 게 있으면 저희가 또 이제 신, 신속한 에이에스를 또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고객님한테도 이제 타일이 손상이 될 수 있고 깨질 수도 있고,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괜찮다고 하셔서 저희가 작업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문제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지 뭐 못하는 게 있겠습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시공이 다 백 퍼센트 완료됐습니다. 자, 백 퍼센트 완료됐고, 저희가 아까는 이런 건 다 확인을 했고, 자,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너무 잘 돼 있어요. 방충망 핸들, 어, 엘엑스 분체망, 그리고 히든, 히든에 물구멍 히든, 음, 물구멍 히든, 다 히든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스토파도 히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글라스, 엘엑스 글라스, 슈브로이, 어, 슈브로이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밀리미터 다 들어갔고요. 어, 이제 거주 외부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마킹 테이프를 해서 저희가 꼼꼼하게 처리를 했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아주 완벽하게 너무 잘 됐어요. 빨래 건조대까지 서비스로 저희가 해드렸고요. 안방 보기 전에 여기 커플 핸들, 고객님이 원하는 이제 커플 핸들, 커플 핸들 이런 식으로 커플 핸들. 자, 핸들이 돌출되는 게 싫다고 하셔서 이런 식으로 크레센타 타입으로 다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마감을 좀 깨끗하게 잘 했죠. 여기도 이게 앞에 딱 나오게끔 잘 됐고, 자, 터닝 도어도 마찬가지. 터닝 도어도 이렇게 실리콘 마감 깨끗하게 했고, 최고의 포인트는 이제 여기에 장을 없애고 풀창으로 했다. 이쪽 방은 이제 여기 자재분이 조금 불투명보다 투명 유리가 좋다.
음, 그렇게 하셔서 이제 요렇게 이제 투명 유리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거주 개보수다 보니까 저희도 신경이 많이 쓰이고 고객님들도 신경을 많이 쓰, 쓰시고 이제 고생을 많이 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성심껏 음, 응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